야, 이게 선생님 걸로 많죠? 이놈 새끼 그냥.
아, 괜찮아요.
그때 그냥 말썽꾸러기.
뭐 말썽꾸러기요.
뭐라고? 다시 행복의 몇 대 몇 인류의 삶에 담긴 행복의 메시지로 뭐라고?
애기는 다 그러지. 안녕. 벌써 커갖고 이렇게 걸어 다닌단 말이야?
메시지로.
잘 지내고 계시죠? 연아뜰리에 강현숙입니다. 전주 여행 오면 꼭 가봐야 할 필수 코스 자만벽화마을. 이곳은 달동네 카페 꼬지따뽕입니다. 카페에 들어서면 제일 먼저 반겨주는 이티. 코도 없고요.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 여기저기 망가진 곳이 너무 많아요. 이티가 아파요. 와, 드디어 살붙이기 밑작업 마쳤어요. 붕대를 감아놓은 듯한 느낌이에요. 넉넉히 삼 일에서 오 일 바짝 말려줘야 해요. 꼬지따뽕 참 멋지네요. 며칠 후 다시 방문했어요. 보수 복원 작업한 부분이 다 말랐거든요. 맨질맨질한 가구 사포하듯 부드럽게 갈아줘요. 여기서부터는 공포의 사포질 작업이에요. 작업에 열중하다 보니 어느덧 밤이 되었어요. 밤 야경도 멋지고요. 여기에서는 전주 한옥마을의 그 풍경을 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더욱 매력적이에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이티가 기다리고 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채색 작업에 어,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 사연이 담긴 이티 투 기대해주세요.